구약성경 민수기 10장 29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의 선대, 하나님의 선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면서 하는 그 모든 것들에는요, 사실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명확한 목적이 있지요. 우리가 어떤 이유와 목적이 없으면요, 그런 이유와 목적이 없는 일을 사실 굳이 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 화장실을 갈 때는요, 깨끗이 씻기 위해서, 또 우리 용변을 보기 위해서 가는 것일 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과 만나러 갈 때는 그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기쁘기 위해서 또 그렇게 하는 것이지요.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에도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런 이유와 또 목적을 가지고 나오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어떤 이유와 어떤 목적을 갖고 나오셨나요? 나오실 때 분명 오늘 금요 기도의 시간이구나, 가야지, 이렇게 하면서 나오실 때 어떤 분들은 오늘 예배에는 또 어떤 은혜가 있을까, 또 하나님이 또 어떤 말씀을 전해주실까, 그런 기대를 갖고 나오셨을 수도 있을 것이고요. 또 어떤 분들은 아휴, 뭐 귀찮은데 그래도 내가 안 나갈 수는 없으니 얼굴이라도 비추러 가야겠다, 오늘 목사님이 설교 빨리 끝내주셔야 집에 빨리 돌아갈 텐데 빨리 끝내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오셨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집에 있으면 좀 심심하니까 교회 한번 가볼까 하는 마음으로 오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요, 첫 번째 <laughs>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오셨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또 하나님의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실지, 또 우리 가운데 어떻게 함께 하실지를 좀 많이 기대하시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제 모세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모세가 르우엘의 아들, 자신의 장인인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야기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이 르우엘이라고 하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모세의 장인인데, 그의 아들이니 이 호밥, 이 사람은요, 한마디로 이 모세에게는 처남 같은 사람이죠. 자, 이제 모세가 처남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곳으로 지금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가자. 우리가 지금 그곳으로 가려고 하는데 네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모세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네가 같이 가면 하나님께서 선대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라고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사실 이 호밥이라는 사람은요, 모세와 굳이 같이 동행할 이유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미디안 사람이었고요. 특히 미디안 사람 중에서도 겐족 속에 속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히브리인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간다고 할 때 그건 히브리인들 이야기지, 뭐 비록 우리의 매형이 이렇게 그 길을 간다고는 하지만 굳이 나까지 따라갈 이유가 있을까? 우리 족속하고는 크게 상관없는 얘기인데, 뭐 우리 누나야 뭐 이렇게 따라가니까 뭐 알아서 잘 하겠지, 나는 내 가족도 이끌고 잘 살아가면 될 텐데 라고 생각하면서 사실 굳이 따라갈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이 들었기 때문에 사실 르우엘이 이 호밥이 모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보면 바로 다음 절에 나오는 30절인데요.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호밥에게 있어서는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복을 주시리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주시리라, 선대하시리라 하는 그 이야기가 그렇게 와닿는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믿었던 신도 아니고요, 그냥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는, 히브리 민족과 함께하는 하나님이지 내가 굳이 상관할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나에게 복을 베풀어 준다, 크게 와닿지 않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어쩌면 이런 반응들, 이런 입장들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수많은 세상 사람들의 너무나 당연하고 일반적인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오이코스 축제 시간을 보냈는데요. 그 오이코스 기간 동안 우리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무던히도 참 많이 애쓰셨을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 사실 사람들이 그렇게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교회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그런 하나님을 믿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할 때요, 사실 그렇게 사람들이요 귀담아 듣지를 않아요. 아니, 뭐 그래, 뭐 여러 가지 신들 중에 하나겠지, 그래, 뭐 많이들 사람들이 다니니까 뭐 좋을 수는 있겠지, 그런 생각을 하지, 사실 하나님이 참 신이시고 주권자 되시고 우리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구세주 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사실 그렇게 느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아마 고사했을 거예요. 마음은 너무나 고마운데 사실 제가 그때 좀 무슨 일정이 있어요. 아무래도 가기 어려울 것 같아요. 아유, 제가 그렇게 가면요, 저희 가족들이 주말에는 좀 함께 쉬고 싶어 해서 제가 일주일 동안 너무 바쁘다 보니까 주일날까지, 일요일까지 가족들하고 같이 보내지 못하면 이건 안 될 것 같습니다. 미안합니다. 라고 하면서 많이들 많이들 고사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그렇게 사람들이 고사할 때 뭐라고 얘기하지? 사실 고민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교회에 나가면 참 우리 담임 목사님 말씀도 너무 좋아. 그곳에 가면 찬양도 되게 좋아. 우리 교회 가면은 밥도 맛있어. 우리 교회 가면은 또 네가 아는 저쪽 집 사는 누구 있어. 그 사람도 만날 수 있고 좋잖아. 그리고 또 마음의 평안도 얻을 수 있어. 함께 가자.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합니다. 그런데 모세 또한 똑같은 상황을 마주했을 때 뭐라고 이야기했는지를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본문 민수기 10장 29절 그 다음에 나오는 31절 말씀이죠. 민수기 10장 31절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아멘, 아멘. 모세가 이번에는 태도를 좀 바꾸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신 땅으로 지금 갈 건데, 주님께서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갈 건데 같이 가자. 그러면 하나님이 선대해 주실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다가 31절을 보면요, 청하건대 라고 하면서 상당히 공손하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곳에 가는데 사실 우리가 하나님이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인도해서 가기는 하지만 방향만 하나님이 좀 알려주시지 어느 곳에 진을 쳐야 될지 어디를 좀 피해야 될지 잘 모르니까 자네가, 호밥 자네가 좀 알려주게 하면서 굉장히 공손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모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요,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시는데 굳이 이 호밥이라는 사람이 같이 동참해서 어느 길로 가야 되고 또 어디에 진쳐야 될지 굳이 알려줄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니까 다 책임져 주시겠지, 그런 생각을 분명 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상당히 낮아진 모습으로 상당히 자신을 낮추면서 호밥에게 부탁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진을 칠지를 자네가 아니까 알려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 광야 땅, 사실 모세가 40년 넘게 살았던 곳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지리를 다 알았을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 지역에 40년 사신 분들이 계시다라면요, 골목골목까지 길을 다 아실 것이고, 내비게이션은 굳이 키지 않더라도 어디부터 어디까지 가려면 지금 이 시간대에 차가 많이 막히니까 이렇게 돌아가면 가장 빨라, 바로 그냥 아실 수 있을 것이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사고 날 수도 있으니까 이쪽은 피해가고 길을 아주 훤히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 또한 40년 이상 살았으니까 그 길을 너무나 잘 알았을 텐데요, 호밥에게 오히려 더 부탁을 하는 것이죠. 사실 호밥의 입장에서는 이곳에서 태어났고 이곳에서 자랐기 때문에 정말 누구보다도 더 많이 잘 알고 있었을 텐데, 모세도 나도 너 못지않게 알고 있어, 나도 이 길 충분히 알아 라고 자존심을 내세우기보다는요, 오히려 이 호밥까지도 품기 위해서, 이 겐족속마저도 함께 품고 가기 위해서 자신을 낮추면서 호밥에게 굉장히 친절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사실 우리가 아까 방금 읽은 이 31절 말씀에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네, 아나니, 이 아나니라는 이 말은요, 히브리어로 야다라고 합니다. 야다. 근데 이 야다라는 이 알다라는 이 뜻이요, 어느 때 가장 많이 사용되냐면 이 부부관계에서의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보통 우리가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부부만이 알 수 있는 일들이 있잖아요. 사실 제가 제 아내와 또 어제 무슨 이야기를 했고 또 함께 어떤 것을 재미나게 봤고 또 함께 맛있는 거로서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사실 부부만이 아는 것들도 있고요. 제가 잘 때 어떤 코를 어떤 소리를 내면서 고는지, 잘 때 발차기는 몇 번 하는지, 이거는 사실 저희 아내만이 알 수 있는 것처럼 이 땅에 대해서, 이 바란 광야에 대해서 사실 호밥만큼 잘 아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이 모세가 높여주면서 높여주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모세라는 사람, 이 사람이 왜 이렇게까지 호밥이라는 사람한테 매달려야 됐는가? 왜 굳이 호밥이라는 사람과 함께 하려고 이렇게 머리를 낮췄는가? 아니, 같이 가기 싫다고 하는데, 야, 그럼 너 그냥 가. 야, 너 필요 없어. 나도 충분히 알 수 있어. 라고 말할 수 있을 법한 이 히브리 족속을 이끌고 있는 가장 최고 우두머리인 이 모세가 왜 굳이 그런 행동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하나님께서 선대하리라라는 이 말씀 본문을 쭉 보면서 깨닫게 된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마저도 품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더 멀리 더 넓게 수많은 사람들을 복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 또한 이런 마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우리 성도님들께서 그 은혜를 충만히 누리시면서 지금 교회에 나와 이렇게 열심히 참 너무나 멋지게 아름답게 신앙생활을 하시는데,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주변에 함께 동역하기를 원하는 사람한테 손을 내밀었을 때, 이런 부분이 이런 것이 어려우니까 함께 하자 손을 내밀었을 때 흔쾌하게 잘 도와주는 사람들도 있지만 피치 못하는 사정으로 못 도와주는 분들도 계시고, 또는 간혹 정말 그런 분들이 없겠지만 어떤 분들은 정말 골탕 먹이려는 그 마음으로 상대가 너무 어디 한번 어려움 한번 당해봐라 라는 그런 좀 모진 마음으로 그것을 굳이 끝까지 도와주지 않는 분들도 간혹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내 자존심을 내세우고 야, 너 꼴보기 싫어, 너 그냥 가, 이렇게 우리가 행동을 해버린다라면요, 사실은 그 하나님의 선대하시는 그 은혜가 그 가운데 충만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선대함으로 인하여서 앞으로 크게 이루어 나가실 계획들도 분명 존재하는데 그런 하나님의 계획에 톱니바퀴가 하나 빠져버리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자신의 이런 자세를 아주 낮추면서 아주 우두머리와 같은 대장과 같은 격인 이 모세가 자신을 낮추면서까지 호밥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됐을까요? 호밥은 우선 이 모세를 따라갔을까요? 성도님들은 이야기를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들으셨나요? 분명 호밥이 처음에는 모세에게 거절을 합니다. 나는 내 족속 내 친척에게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모세가 다시 한번 자신을 낮추면서 이야기를 했을 때 호밥이 따라갔을 것 같습니까? 안 갔을 것 같습니까? 네, 그것을 우리가 함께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사사기 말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1장 16절 말씀을 우리 함께 찾아보시겠습니다. 네, 구약성경 사사기 1장 16절 말씀. 네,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아멘. 네, 이 말씀을 보면요, 겐 사람들, 그 겐 자손들이요, 이 유다 자손과 함께 그 백성 중에 거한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한마디로 이 호밥이 모세의 그 모습을 보면서 자신을 낮추면서 그렇게 간청하는 모습을 보며 함께 동참을 했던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 겐 족속이 이 유다 족속과 이 히브리 족속과 함께 하게 됨으로 인하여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이 사사기 4장 말씀에 보면 이제 이 가나안의 왕이 이 히브리 족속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가나안 왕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는데요, 그때 가나안 왕 야빈이라는 사람이 히브리서 4장에 사사기 4장에 이 히브리 민족들을 공격하니까 드보라와 바락이 그에 맞서 싸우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럴 때 이 야빈의 군대 장관이었던 시스라라는 이 장군이요, 막 전투를 치르다가 도저히 이게 너무나 힘들어서 도망을 치게 돼요. 그 전쟁을 치르다가 패해서 도망을 치게 돼서 막 허겁지겁 허겁지겁 도망가게 되는데, 이 사람이 도망가고 나서 어떤 일이 일어나면요, 사사기 4장 17절에 어떤 일이 일어난지 나타납니다. 제가 사사기 4장 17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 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 화평이 있었음이라. 아멘. 네, 이 말씀을 보면요, 이 시스라가 이제 이스라엘 족속들과 같이 싸우다가 전쟁에서 패하게 되니 이 시스라가 도망을 칩니다. 도망을 쳐서 겐 족속 사람, 겐 사람 헤벨과 야엘의 집에 도망을 치게 됩니다. 왜 그 집에 도망을 쳤냐면, 사실 이 겐 족속은 히브리 족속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이 겐 족속은 그곳에 같이 살지만 이 가나안 사람들하고도 사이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화평하면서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스라가 그것을 믿고, 아, 나와 친한 사람들이지 하고 그것을 믿고 이 집안으로 도망치게 되고요. 네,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그곳에서 우유를 먹고서 머리에 말뚝이 박혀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 가나안의 이 군대 장관이요, 하나님께서 선대하셔서 그 백성들 가운데 거하게 한 이 겐 사람들로 인하여서 결국에는 최후를 맞이하게 했고요. 하나님께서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한 이 겐 사람들을 통해서 굉장히 큰 일을 한 가지 이루셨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또 하나님이 어떤 선대를 이 겐 사람들에게 베푸르셨냐면요, 이번에는 더 이어져서 사무엘상 15장 6절 말씀에 등장을 합니다. 사무엘상 15장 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아멘. 네, 이 말씀을 보면요, 이제 수많은 세월이 흘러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초대왕 사울이 겐 사람들에게 찾아갑니다. 우리가 이제 아말렉 족속하고 함께 전쟁을 치를 건데, 그들을 우리가 칠 텐데, 너희들 이 아말렉 사람들하고 같이 섞여 있다가는 같이 전쟁에 휩쓸려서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 어서 도망가라 라고 미리 알려줍니다. 겐 족속이 전쟁 가운데 휩쓸리지 않도록, 큰 피해를 입지 않도록 이렇게 사울이 알려주면서 이 겐 사람들이 떠나가게 되는 것이죠. 이 사울 또한, 이스라엘 백성 또한 이 겐 족속들이 그렇게 선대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도와줘서 그래서 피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이 전쟁의 결과는요, 나중에는 다윗이 아말렉을 전부 다 무찌르게 되고, 그리고 아말렉으로부터 얻은 수많은 물건들, 수많은 좋은 귀한 것들을 이제 겐 족속들에게 나눠주는 것이 이 사무엘상 30장에 나오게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쭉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를 품고자 하는 마음, 호밥을 품고자 하는 마음을 허락하셨을 때 모세가 자신의 자존심을 내세우지 않고 머리를 낮춰서 오히려 더 엎드려서 호밥에게 다시 한번 함께 가자고 청했던 그 모습, 그 결정, 그 선택을 하나 통해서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굵직굵직한 일들을 계속해서 이루시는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모세가 한번 엎드려서 절하듯이 고개를 수그려서 호밥에게 간청을 하니 결국에는 호밥이 함께 동행을 했고요. 그렇게 함께 동행했던 것을 통해 모세가 진을 칠 때 큰 도움을 얻었었고, 그리고 나중에 이 시스라를 물리치는 데에도 이 겐 사람이 크게 도와줬고, 그리고 또 나중에 사울 왕이 자신들에게 선대해줬던 이 겐 사람들에게 또 은혜를 갚고, 또 나중에 사무엘상 30장에 또 함께 물건들을 나누면서 서로 함께 협력하고 돕고 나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좀 깊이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런 이야기를 좀 요즘 참 많이 하게 됩니다. 옛날 우리 어른들이 많이 하셨던 말씀, 특히 저희 할머니께서 참 많이 하셨던 말씀, 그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삶을 살아가다가 어떤 큰 문제가 딱 발생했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이 말씀을 해드릴게요. 제가 어떤 분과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교통사고가 났는데 한 사람이 이젠 교통사고를 당해서 피해자가 돼서 차에서 내려 자신의 차를 들이받은 사람을 얼굴을 봤더니 너무 앳되고 어린 아직 20대의 사람인 겁니다. 이 사람에게 지금 내가 뒷목 잡고 누워서 많이 뜯어낼까 이런 고민을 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그러지 않고 오히려 선대해서 그냥 돌아가세요. 별거 아니니까 괜찮습니다. 돌아가세요. 이렇게 선대를 베풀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왜 그렇게 선대를 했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니, 내 자식을 보는 것 같아서. 자식 있는 사람은 그렇게 행동해서는 안 돼. 나중에 내가 이렇게 선을 베풀었던 이런 모습들이 결국에는 흐르고 흘러서 내 자녀에게도 내 자식들에게도 그런 선대가 있을 거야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다라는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저도 그런 얘기를 할머니한테 참 많이 들었었습니다. 자식 갖고 있는 사람이 그러면 안 돼. 자식 갖고 있는 사람이 그렇게 모질게 굴어서는 안 돼. 네가 그렇게 선을 베풀었을 때, 너희가 그렇게 선대해줬을 때 분명 너의 자녀들도 너의 손주들도 자식들도 나중에는 똑같이 그렇게 덕을 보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하셨던 그 말씀이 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느 때는 참 옛날에는요, 그런 생각들이 우리 가운데 너무나 당연하게 참 자리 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모질게 굴어서는 안 돼. 다 자식 있는 사람들이 다 똑같은 심정인데 그렇게 굴면 안 되지. 그런 마음들 우리가 갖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우리가 세월이 흐르면서요, 그런 선대하는 마음들이 사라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느 순간 지금 내가 당장 겪게 되는 이 피해에 대해서 너무나 눈을 부릅뜨고 이 피해를 절대 당하지 않으려고 이를 바닥바닥 갈면서 끝까지 끝까지 그 책임을 물으면서 누가 잘못했냐 누가 옳으냐를 따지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팽배해지게 된 모습을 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모습을 사실 기뻐하시지 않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의 자세를 낮춰서 우리의 자존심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세를 낮춰서 오히려 더 그 사람을 선대해 줬을 때, 하나님께서 선대해 주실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그때 한 선택을 통해서 추후에 수많은 세월이 흘러서도 굵직굵직한 놀라운 일들을 이뤄 나가셨던 것처럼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이 삶을 살아가시면서 고개를 숙여 한 번 더 선대하는 그런 낮아지는 자세를 한 번 더 취하셨을 때, 한 번 더 낮아지는 그 모습을 내 자존심 꺾으면서 한 번 더 하셨을 때 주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그 선대함을 통해서 앞으로 인생 가운데 굵직굵직한 큰 일들을 이루어 나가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믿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자녀들이 그런 은혜를, 그런 선대를 분명 누리게 되실 것입니다. 지금 내가 이렇게 선대하는 것이 내가 지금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고 피해 있는 것 같고 속이 부글부글 끓는 것처럼 여겨지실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고개를 숙여 낮아졌을 때, 오히려 내 자신을 낮췄을 때 분명 주님께서는요, 그것을 통해 서로를 화합하게 만드실 것이고요, 그렇게 화합하게 된 그 공동체가 결국에는 흐르고 흘러서 그 자녀 때에 가서, 그 자손 때에 가서 분명 크게 들어 사용하시고 큰 역사를 이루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곧 있으면 사무총회가 다가옵니다. 벌써 11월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 사무총회가 다가올 텐데 우리 교회가 올 한 해 동안 해왔던 것들을 다시금 살펴보고요, 또 내년에 있을 일들을 준비해 나가는 그런 귀한 일들이 그런 것들을 다 준비해 나아갈 때 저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자세를 낮추고 서로 선대하고 협력을 요구했을 때 오케이 응답하면서 서로 화합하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실 수많은 담임 목사님들이요, 이 사무총회 때만 다가오면 밤잠을 설치시고 제대로 식사도 못하시고 속병을 앓으시고 몸이 바싹바싹 말라가시는 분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무총회만 한번 두고 보자, 내가 이때만 한번 두고 보자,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내가 올 한 해 동안 너무 피해 많이 봤으니까 이때만 한번 두고 보자, 그렇게 악한 마음을 가지고 한번 모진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분명 계셔서 그것 때문에 너무나 많은 괴로움 가운데 거하시는 목사님들이 참 많은 것을 주변에서 보게 됩니다. 저는 요번 사무총회만큼은요, 그런 일들이 절대 일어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내 자존심을 조금 꺾었을 때, 내가 지금 피해 본 것 같고 좀 답답한 것 같고 어떻게 저럴 수 있어? 이런 생각을 우리가 품을 수도 있겠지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 또한, 그것이 이루어지는 과정 또한 분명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이고, 내가 여기서 서로 화합하고 손 내밀고 내 자세를 낮춘다라면, 내가 선대한다면 주님께서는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더 중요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많이 많이 이루어 가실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믿으면서 그런 마음으로, 그런 자세로 우리가 이 사무총회를 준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 세현교회가 정말 하나가 된 세현교회, 정말 화합이 이루어진 세현교회, 서로 화해가 이루어진 세현교회, 그것을 통해 더욱더 귀한 일들을 굵직굵직하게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세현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